미국 금융 제재가 한국 경제에 미칠 수 있는 영향. 미국은 1. 국가 비상사태 2. 무기, 중대한 거래 3. 테러, 자금 세탁 위험 4. 인권 부패 연루 5. 세컨더리 제재 6. 사이버 인프라 공격 7. 정치 외교적 도발 같은 상황에서 한국의 금융결제 수단을 사용해 압박할 수 있습니다. 1. 즉시 수시간 수일 나타나는 효과. 외환결제 혼란. 미국이 한국의 달러 결제 통로를 막아버리면 수출입 대금 결제와 송금이 바로 지연되거나 중단됩니다. 환율 급등. 달러가 귀해지면서 원화가 급격히 약세를 보이고 환율이 하루아침에 크게 출렁일 수 있습니다. 금융시장 불안. 단기 달러 차입 비용이 치솟고 주식 채권 시장이 외국인 매도로 급락할 수 있습니다. 2. 단기 일주일 수개월 영향. 무역 차질. 수출 기업은 돈을 제때 못 받고 수입 기업은 원자재를 들여오기 힘들어 생산이 멈출 수 있습니다. 은행 충격. 외환 거래가 막히면 은행들이 달러를 조달하지 못해 대출을 줄이게 됩니다. 기업 도산 위험. 특히 외화부채가 많은 기업과 자금력이 약한 중소기업이 큰 타격을 받습니다. 물가 상승. 원화 약세와 수입 비용 상승은 곧바로 물가 상승으로 이어집니다. 3. 중기, 수개월, 1년 영향. 경제성장 둔화. 자금 조달이 어려워져 기업 투자가 줄고 성장률이 떨어집니다. 신용등급 하락. 국가와 기업의 신용등급이 떨어지면 해외에서 돈 빌리기가 더 힘들어집니다. 자본 통제 가능성. 정부가 외환 보유액을 지키기 위해 자본 유출을 막는 조치를 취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오히려 시장 신뢰를 더 악화시킬 위험이 있습니다. 4. 장기, 1년 이상 영향. 무역 공급망 재편. 한국 기업이 위험한 거래처로 보이면 외국 바이어들이 거래를 끊을 수 있습니다. 외국인 투자 회피. 한국에 투자하려는 자본이 줄어들고 조달 비용은 더 높아질 수 있습니다. 경제 구조 변화 압력. 결국 달러 의존도를 줄이고 내수와 다른 결제 시스템을 키워야 하는 상황이 됩니다. 5. 경제 주체별 구체 영향. 정부 외채 이자 비용이 늘고 외환 보유액이 줄어 정책 여력이 약해집니다. 은행 해외 결제망 차단으로 서비스에 차질이 생기고 대출 여력이 줄어듭니다. 대기업 해외 자산이 동결되거나 외화부채 상환이 어려워집니다.
중소기업 수입자재 조달 차질과 자금 부족으로 도산 위험이 커집니다. 가계 실업과 금리 상승으로 가계부채 부담이 늘어납니다. 6. 국제지역적 파급, 전염 효과. 한국은 무역과 금융이 개방적인 나라라서 충격이 아시아 전체, 나아가 세계로 확산될 수 있습니다. 7. 감시해야 할 지표, red flag. 외환 보유액 추이. 원달러 환율 급등락. 은행 외화 유동성 악화. 외국인 주식 채권 매도 규모. 무역결제 지연 사례 증가. 신용평가사의 등급 하향 경고. 8. 대응 방안, 정부 금융기관. 비상외환 유동성 확보 중앙은행과 통화스왑 체결, 긴급 달러 공급. 결제 무역 지원, 수출보험 확대, 대체 결제 경로 활용. 금융시장 안정은행 유동성 지원, 자본 유출 감시. 기업 지원 중소기업 긴급 대출, 외화부채 만기 연장. 대외 소통 신속하고 투명한 브리핑, 우방국과 공조. 9. 결론. 미국의 금융 제재는 단 하나만으로도 환율 결제망 신용 시스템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따라서 사전에 철저히 대비하고 위기 시 신속한 대응과 국제 공조가 핵심입니다. ABC 헤드라인은 구독자 여러분과 항상 함께합니다.